킬로미터마다 우리 갈 때마다 우리가 돈 내고 갑니다. 그냥 그냥 가는 거 아닙니다. 돈 무조건 돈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톨게이트가 좀 비쌉니다. 아까 말씀한 거 여기 이쪽이 비, 비싸 있고, 그리고 여기는 주주마다 넘어가면은 여기 세금도 세금도 따로 내야 됩니다. 주주마다. 지금 우리가 델리에서 이제 우타르프라데시 주로 왔습니다. 우타르프라데시 주. 그래서 이제 우타르프라데시 주를 여기에서 우리가 세금 우리가 내고, 근데 우리가 이 차가 어디면은 우타르프라데시 주 차입니다. 그래서 미리 이거 세금 내고 왔습니다. 이 우타르프라데시 차가 어디면은 바라나시, 바라나시가 마지막 마지막 날 있잖아요. 마지막 하룻밤 주무시는 예, 그 바라나시. 그래서 이 차가 우리를 위해서 밤새 운전해가지고 거기에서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 운동하, 운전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젯밤에 우리를 위해서. 네. 그래서 여기서 쭉 바라나시까지 만약에 델리에서 바라나시까지 가면은 열다섯 시간에서 열일곱 시간 걸립니다. 예, 이, 이 차가. 그래서 우리, 우리를 위해서 핀 차로 거기에서 왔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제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지막 성지, 여기가 성지순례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팔 대 성지순례, 칠 대 성지순례, 사 대 성지순례, 육 대 성지순례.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칠 대 성지순례입니다. 칠 대 성지순례. 예, 칠 대 성지순례에서 하나 우리가 빠지는 거, 팔 대 성지순례 중에서 하나 빠지는 거, 어, 상카시아라고 합니다. 상카시아. 우리가 안 갑니다. 거기까지 가려면은 아직 발굴도 못 해가지고, 근데 너무 고생, 고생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예, 여기에서 우리가 아그라에서 직행 바로 라크노우로 가면은 다섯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근데 만약에 성카시아를 거쳐서 가시면은 여덟 시간 정도, 아홉 시간 정도 걸립니다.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 거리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 하나만, 그 일곱 대, 칠 대 성지순례 중에서 우리가 첫 번째가 바로 어디면은 기변종사라고 합니다. 기변종사. 우리가 오늘 가는 거 성지 아닙니다. 오늘 관광 도시입니다. 아그라가 관광 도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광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 성지 아닙니다. 내일부터 성지가 우리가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일 우리가 가는 거 최대한 일찍 출발하면은 최대한 빠르, 어, 그럼 성지에서 우리가 어, 더 오랫동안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늦으면은, 아, 그래서 우리가 일찍 호텔 들어가고 일찍 출발합니다. 호텔에 우리 앞으로 안 그래도 호텔에 다섯 시 넘으면 일찍 호텔 들어갑니다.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일찍 출발합니다. 그렇게 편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 칠 대 성지순례 중에서 첫 번째가 우리가 기변종사, 기변종사. 부처님께서 제일 많이 최대한 우한 거를, 우기철에 제일 우한 거를 보내시던 자리가 기변종사라고 합니다. 사십오 년간 중에서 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간 여기에서만 기변종사에서 제일 많이 법문했습니다. 그거 바로 기변종사. 그 다음에 어디 가면은 룸비니 갑니다. 룸비니, 네팔에 있는 부처님 탄생지, 탄생지 바로 룸비니를 갔다가 다시 우리는 쿠시나그라, 열반지, 열반지 바로 쿠시나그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대림종사.
대림정사에서도 부처님께서 우기 동안에 거기에서 여러 번 거기 설법하셨던, 여기 보면 제일 많이 부처님께서 우기철에 제일 많이 한 거를 보내시는 자리가 세 군입니다. 첫 번째 불교의 최초로 사철 죽림정사, 두 번째 대림정사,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디? 기변정사. 부처님께서 가장 오랫동안 보내시는 한 거를 기변정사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열반당 보시는 거라 보고, 그 다음에 대림정사를 갔다가 순례하고, 대림정사에서 우리가 넘어가시면은 바로 어디로? 왕사성입니다. 왕사성. 그 부, 부처님께서 법화경, 법화경 하셨던 자리가 영축산, 영축산 독수리, 영축산 하고, 또 거기 보면 죽림정사, 죽림정사 불교의 최초로 사철 죽림정사. 부처님께서 성도하시고 나서 첫 번째 빔비사라 마그다국의 빔비사라 왕이 부처님한테 최초로 공양 올렸던가 죽림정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불교의 최초로 사철 에, 죽림정사. 또 중간에 하나 보시는 거는 불교의 최초로 대학, 불교의 최초로 대학 나란다 대학. 나란다 대학에 우리가 들어가서 공부를 잘 하시고 해가지고 우리 거기에서 뭐 받아야 돼요? 졸업장 받아야 됩니다. 공부를 하면서 졸업장 우리 받고 갑니다. 어, 우리가 받을 거예요, 졸업장. 어디서 받는 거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거기에서 졸업장 나옵니다. 네, 네, 나옵니다. 그거는 눈만 보기로 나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우리가 왕사산 지나면서 우리가 부다가야, 부처님의 성도지 부다가야를 가서, 우리 부다가야에서 아까 우리 스님 말씀이 우리 거기에서 이박입니다. 다른 데에서는 우리가 하루하루만인데 부다가야에서는 우리가 이박합니다. 좀 어, 거기에서 거기에서도 우리가 푸는 팀 우리가 다 거기에서 같이 이렇게 만납니다. 거기에서 아, 이박 그 자리에서 만나서 아, 거기가 성지 쪽에서 제일 하이라이트 성지가 부다가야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날 깨달음을 얻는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날 우리가 저쪽에서 팀 오고 우리도
잠깐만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목탁 가져오신 분 있나요? 목탁 가져오신 분 없어요? 아, 집, 나도 집에는 많이 있는데 그걸 놓치고 와가지고. 목탁 가져오신 분 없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있는 거 필요 없습니다. 여기 있는 거 그거만 스님 물어봅니다. <laughs> 스님 가면 자료도 많습니다. <laughs> 아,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부다가야에서는 찾을 수 있는데 부다가야에서 여기서 여기는 예, 그럼 미리 시, 아마 알고 있을 때는 제가 올 때 갖고 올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조금 늦었습니다.
수국사에서 하나 드릴까요? 수국사에.
예?
수국사.
있습니까?
수국사에 있습니다.
있어요? 몇 매?
아, 수국사 그쪽에 알아보시라고.
아, 그래서
삼 호차.
세 개 있습니까?
아니, 삼 호차에.
사모사에, 그러니까 사모사에 몇 개 하나 있습니까? 두 개 있습니까?
아, 모르겠어요.
아, 사모차에는 있습니다. 일단.
많이 계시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
네, understand. I am understand. Thank you, sir. 자, 그래서 우리가 부타가야 하고 성지 끝나고 나면 어디로 가면 바로 부처님의 최초로 설법 올렸던 자리가 어디입니까? 녹야원. 녹야원. 그래서 녹야원 우리가 까지 갔다가 녹야원 딱 끝나면은 우리가 성지 거의 다 끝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디 우리가 델리를 넘어가면서 부처님을 열반하시고 나서 타비를 지키면서 그 다음에 바로 사리, 그 나오는 사리를 거기에서 직접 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직접 보고 그 사리가 어디 거이시면은 우리가 이번에 못 가는 거 카필라성, 카필라 왕궁, 인도 카필라. 여기 보면은 카필라 왕궁가 두 개입니다. 옛날에 그 보면 하나는 네팔 안에 있고 하나는 인도에 있고, 그래서 인도 쪽에서 나온 거 인도 카필라 진짜 있고 네팔에서 <laughs> 카필라 카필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정이 없어서 안 나갑니다. 예, 저쪽 게나 이쪽 거나 어떻게 <laughs> 진짜 있는지 그래서 네, 그래서 거기에서 발굴 발굴돼 있는 그, 사, 어, 그 사리를 지금 델리 국립박물관에 모셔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서 거기에서 참배도 잠깐 올리고 거기에서 반, 방향진양 우리가 거기에서 기도 잠깐 하고, 네, 그렇게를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우리가 일정을 있습니다. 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하얀 걸로 치우면 벌레가 죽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벌레가 없어지고, 두 번째는 약광입니다. 약광. 밤에 잘 다니기 위해서. 밤에 전기, 에, 시골이 가면 전기가 없으니까 그래서 도로가 잘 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좀 보시면은 어, 우리가 바람신, 나무신, 소신, 새신, 개신, 멧돼지신 이렇게 두르가신, 시바신, 브라마신 많아요, 신이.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가 세 분만 가장 인기 있는 신을 그분, 그분만 아시면 됩니다. 첫 번째 브라마신, 브라마. 두 번째 비슈누, 비슈누신. 세 번째 시바신. 브라마, 비슈누, 시와. 영어로 따지면은 G O D, G O D, God 있잖아요. 그래서 G for 영어로 따지면은 generator, generator가 이라는 뜻이가 창조의 신, 창조의 신 브라마, G, generator, 그거 뜻이. O 숫자가 organizer, organizer 이거 모든 것이 먹고 사는 거 이거 관리에 지키는 신, organizer, 비슈누.
세 번째 D 숫자. D가 영어로 따지면 destroyed, destroyed, 파괴신. 바로 잘못하면 바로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브라마, 비슈누, 시바 이거 카드가 영어로 이렇게 나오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거 카드가 이거 세 개 나오는 인도에서 하나 만트라가 있습니다. 만트라. 그 무슨 만트라면 옴이라고 합니다. 옴자. 옴자. 어떻게 생기면 옴자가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알, 알지만 여기가 옴자 보십시오. 보입니까? 옴자. 삼자로 돼 있는 여기. <clears throat> 그래서 삼자. 삼가 이렇게 삼 하나 있는 거 브라마 신 상징. 중간에 동글만 거 보입니까? 중간에 동글만. 여기 동글만 거 중간에 옴자 오오오오오오 여기 오 오 오 오처럼 생긴 거 비슈누. 그 다음에 위에 보면 달처럼 생기는 거 있어요. 달처럼 보세요. 여기 달처럼 생기는 거 위에 제일 위에 꼭대기에 달처럼 중간에 점 있고, 예, 그거 바로 시바신의 상징. 그 시바신. 그래서 삼자 브라마 중간에 비슈누 세 번째 시바. 브라마 비슈누 시바신의 이거 상징으로 나오는 하나 옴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힌두교 믿는 사람들이 보시면은 기도하실 때 옴옴부터 기도하고 명상할 때 옴옴부터 기도하고 옴옴부터 마무리할 때 이거 옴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항상을 말을 할 때 어, 우리가 말 입으로 이렇게 나오지만 어, 이렇게 에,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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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서 나오지만 근데 옴옴 하면 목에서부터 아니고 폐 속에서부터 폐 속에서부터 이렇게 에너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십시오. 우리가 자 이렇게 손 합장하시고 합쳐서 자 더 따라 하시면 됩니다. 조금 길게 이렇게 나옵니다. 목 이렇게 폐 속에서 에너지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하면 하시면은 이거 모든 삼억 삼천만 신의 이거 기도하는 하나 만트라가 있습니다. 삼억 삼천만 신한테 이 삼, 세 명 신 아래는 다 아래 삼억 삼천만 신입니다. 그래서 이 세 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브라마, 비슈누, 시바 신. 아니, 그래서 이 브라마 신을 이거 이 모든 신을 보면은 이것도 뭐 어떤 신을 오리를 다니고 어떤 신도 뭐 다니고 그 중에서 여기가 시바신 있잖아요. 시바신 타고 다니는 동물이 소입니다. 그래서 힌두교 절 어디 가서 보시면은 어디 시바신 절이면은 그 옆에 바로 소신 옆에 붙어 있습니다. 소하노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남근성, 남근성 시바 링가라고 합니다. 링가 세 가지입니다. 시바신 하나 있고 코브라 몸에 코브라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위에 보면은 이렇게 달처럼 돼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하나는 그 남근성 이렇게 예, 남근, 남근처럼 이렇게 생기는 거 남근성, 그 다음에 하나는 거기 소신 항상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힌두교 믿는 사람들이는 신의 타고 다니는 동물이라서 우리도 소 먹지 말자고, 소가 신으로 믿으면서 그래서 소가 어머니라고 생각하면서 소 키워가지고 소에서 뭐 필요하면은 어머니한테 우유를 받아서 우유를 짜서 먹습니다. 예, 어차피 우리도 어렸을 때 어머니 우유를 짜서 먹으니까 그것같이 그 소를 우리 어머니를 해서 우리 우유를 짜면서 우리 먹습니다. 그 어머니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우리 힌두교 사람들이 소가 어머니라고 생각해서 소고기는 먹지 않고, 그래도 힌두교 여기 소가 많은데 그 이렇게 소가 다른 종교들이 먹는 거 있습니다. 힌두교만 믿는 사람만 소고기 안 먹고 이슬람교나 또 기독교나 이렇게 사람들이 먹는 사람들이 소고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에서 우유를 짜가지고 버터 만들고 치즈 만들고 우유 마, 마시고 또 옛날에 부처님한테 공양 수자타 전야가 공양 올렸던 거 우미죽, 우유죽 있잖아요. 여기 우미죽이라고, 예, 그것도 만들고 식당에 가서 가끔 보면 그 우미죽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죽을 어, 나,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주식을 이렇게 먹는 거 이렇게 만듭니다. 여기 보, 보시면서. 그래서 인, 에, 소, 그리고 소똥, 소똥에서 인도 전통 피자가 만듭니다. <laughs> 전통 무슨 피자? 연료로 되어 있는 피자입니다. 우리가 나중에 지금 완전히 시골거리니까 어디 가다가 보면 땅바닥에 아니면 어디 벽에다가 이렇게 소똥에다가 밀짚 이렇게 잘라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섞어서 인도 할머니들이 섞어가지고 이렇게 딱딱해서 피자 모양처럼 이렇게 붙습니다. 아니면 땅바닥에 이렇게 말리, 말려야 됩니다. 그거랑 하루나 이틀에 말려요. 그거 말리고 나면서 나중에 여기 시골에 가니까 시골에 집집마다 이게 가스가 없습니다. 가스는 없으니까 그래서 그 위에서 요리를 합니다. 요리. 우리가 지금을 가스를 집에서 와가지고 가스에서 밥을 먹으니까 그래서 가스, 그 가스에서 연기 안 나니까 그 가스 어디 가는, 가면은 우리 먹는 배 속에 들어갑니다. 가스가. 그럼 근데 연료를 그걸로 뭐 연기 만들면 연기로 남아 넘어가니까 그래서 거기 시골 사람들이 보면 좀 괜찮습니다. 몸 좀 건강하고 가스가 연기로 빠져나가 배 속에 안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거기 보면 음식 그렇게 아직도 요리하면서 소똥 연료해서 석탄, 석탄 있잖아요. 그거 위에서 요리하면서 밥을 먹습니다. 우리 이런 데서는 이렇게 가스로 요새는 지금 먹습니다. 그렇게를, 예, 그래서 소똥에서 연료도 하고 그다음에 우유를 짜서 먹지도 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만들어서 팔기도, 소똥 연료가 팔기도 합니다. 여기서 시장에서 가서 팔기도 합니다. 예, 보시면서. 그래서 소똥, 소, 소를 키웁니다. 여기서. 그리고 소가 죽으면은 그럼 어떻게 하면은 여기 어디 중간에 강이 있으면 갠지스 강이나 뭐 있으면 여기 수장합니다. 수장. 수장을 하고 아니면 어디 가서 매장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서 소를 죽으면서. 자, 아그라를 대해서 잠깐 우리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간 보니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에 바로 우리가 도착합니다. 우리 오늘 이동 시간은 거의 다 왔습니다. 이동하는 거다 거의 다 왔으니까 여기에서는 타지마할 어디 가면 얼마 안 떨어집니다. 십 분, 십오 분 거리가 있습니다. 이십 분, 이십 분 걸, 길게 걸려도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는 곳은 바로 아그라는 옛날에는 무굴 왕족의 도시였습니다. 무굴 왕족. 예, 그리고 옛날에 역사적으로 보면 약 한 오천 년 전에 여기가 바로 그 삼천오백 년 전에 아리안족을 여기 아리안족을 중앙아시아에서 일대로 여기 오시면서 여기에서 가장 오랫동안 어, 아그라, 아리안족 사람들 여기서 살았습니다. 여기에서 아리안족을 그 당시에 농사를, 쌀 농사를 많이 했었습니다. 옛날에. 근데 여기 가까이에 사막이 있어서 다른 쪽으로 넘어가 가셔가지고 그다음 그 이후 보면 또 중간에 이렇게 왕족들이 오면서 마지막으로 여기가 훌륭한 왕이 바로 어, 무굴 왕족입니다. 무굴 왕족. 이 무굴 왕조가 어디에서 오시면은 그 아프가니스탄 쪽에서, 아프가니스탄 쪽에서 여기 첫 번째 무굴 왕조가 바로 바바리라고 했습니다. 바bar. 무굴 왕조가 천오백이십일 년도부터 인도에 들어왔습니다. 천오백이십일 년도부터 들어오면서 천칠백칠 년 동안까지 여기가 바로 무굴 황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백이십일 년도부터 여기 아프가니스탄 쪽에서 인도 오면은 여기 아그라 델리하고 쪽에서 건축들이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바바라고, 두 번째가 누구냐면 후마유라고, 그 왕의 아들이 후마유. 세 번째 왕의 어, 아들이 어, 아크바리라고 했습니다. 이 왕은 아니고 대왕이었습니다. 대왕. 예, 제일 왕 위에 이렇게 있잖아요. 대왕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종교가 가지고 있던 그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대왕을 여기 아그라에서 가장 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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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는 여기에서 모아 세우면은 아그라성 세웠습니다. 그 아시 아, 아, 이 타- 아그라성 보시면은 지금 세계 문화유산입니다. 세계 문화유산이고, 예, 그래서 저, 거기 예, 가시면 제일 가장 아름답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 거기가 하나 그, 아, 그 만든 거기가 기술 아그라성 성입니다. 그래서 아그라성을 모굴 황제의 세대 왕을 바로 아크바르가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자한길이라고 했습니다. 자한길. 에, 자한길은 아무 일로 별로 없고 오 대 왕이 여기가 더 최고였습니다. 오 대 왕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사자한이었습니다. 사자한. 사자한의 오 대 왕이 여기에서 아그라에서 제일 가장 아름답게 세우는 거는 에, 타지마할 만들었습니다. 타지마할. 이 타지마할이라는 뜻이 타지라는 뜻이 원래 왕관이라는 뜻입니다. 마할이라는 뜻이 궁전. 왕관의 궁전. 근데 이거 궁전 아닙니다. 세계에서 제일 가장 아름다운 무덤이라고 해요. 무덤, 무덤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을 안 그래도 우리가 아주 좋은 날이 있습니다. 타지마할 오늘 문 열었는데, 그럼 또 아주 좋은 날가 왜 있으면은 아십니까? 모릅니까? 오늘을 왜 좋아하면은 오늘 진짜 무덤 지하로 들어가서 볼 수 있습니다. 일 년에 오늘 이렇게 일 년에 삼 일 동안 제사 지난 날입니다. 우리가 돌아가면 제사 있잖아요. 오늘 그날입니다. 오늘하고 내일하고 모레까지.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와도 지하로, 저도 지하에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 근데 오늘 들어보니까 오늘 지하까지 갈 수 있습니다. 지하가 오늘 열렸습니다. 그래서 그 똑같은 가짜 모양을 우리가 항상 보고 가는데 오늘 진짜를 내려 지하를 가서 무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날 최고입니다. 오늘. 어, 언제나 어, 어, 몇몇 우리가 언제나 한국에서 가이드들이 몇 년 와도 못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는 근데 오늘 그날 우리가 좋은 날 시간으로 왔었으니까 오늘 어, 거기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시간을 봐서 아그라성을 보고 바로 타지마할로 우리가 예, 거, 거기를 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가서 오늘 어, 보고 무덤을 그 여기는 아그라가 원래 그 그냥 아주 큰 도시는 아니고요. 약 한 백삼십만 있는 그 좀 조그만 도시입니다. 백삼십만은. 네. 근데 이거 아그라가 왜 유명하면은 아그라가 타지마할하고 아그라성 때문에 이, 도, 이 도시가 유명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많이 옵니다. 정말로 아그라에서 타지마할은 아그라성 없을 때는 여기 아무도